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요즘에 정말 각광받는 차량입니다. 미국의 대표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3.5 리미티드 4륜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의 연식은 2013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2012년 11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76,000km 뛰었습니다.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5,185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1,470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입니다. 우리들모터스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고 또 굉장히 또 잘 팔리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. 예전에는 기름값 때문에 사실은 판매가 좀 저조했었는데 요즘 들어서 조금 굉장히 좀 잘 나가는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. 뭐 좋은 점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점은 일단은 이제 공간이 크다는 거, 그리고 이제 4륜 구동이라는 거, 그리고 이제 7인승이라는 거, 그리고 또 요즘에 이제 뭐 캠핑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출애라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분들이 또 세컨 카로 또 굉장히 많이 타십니다. 이 차량의 또 다른 장점은 디자인이 멋지다는 겁니다. 신차 금액은 한 5천만 원대인데요. 중고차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. 오늘도 한 1,400만 원대니까요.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서 접근하기가 좀 쉬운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키로수는 7만 밖에 안 되셨어요. 전차주께서 차고지에다가 아주 애지중지 모시면서 타셨던 차량이고요. 비가 오거나 눈이 많이 온 날에는 아예 운행을 안 하셨던 차량입니다. 그만큼 좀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이따도 실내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흠집, 요만한 흠집도 용납을 안 하셨던 분이 타셨던 차량입니다. 일단은 타이어는 굉장히 좋은 타이어를 끼워 놓으셨고요. 휠도 좀 큼지막하고 화려한 휠을 좀 넣어 놓으셨네요. 굉장히 멋지고요. 타이어 상태는 한 8, 90% 아주 깨끗합니다. 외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. 사이드 스텝이라든지 뭐 문콕이라든지 뭐 돌팀 전혀 없습니다. 이 차 이제 차 크다 보니까 이제 문콕 테러가 굉장히 많은데 문콕 테러가 전혀 없어요. 아주 깨끗합니다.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요, 일단 뒤에 트렁크입니다. 일단 공간이 굉장히 넓고 이 의자가 자동이라는 거. 지금 이제 국내 차량 중에서는 이제 GV80이 이 버튼만 누르면 의자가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개폐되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누르시면은 딱 7인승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박스카다 보니까 이 뒷좌석의 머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다는 거, 그리고 성인이 7명을 타셔도 부족함이 없다는 거, 편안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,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 굉장히 깊어요. 그러니까 뭐 명절 때 같은 경우에 어쩔 수 없이 7명이 타야 되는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일단 외관 같은 경우에는 정말 100점 만점에 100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정말 작은 흠집 하나도 없어요. 예, 문콕도 없고 까짐 전혀 없습니다. 대부분이 많이 까지는 게 큰 차들은 여기가 많이 까지거든요. 전혀 없습니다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진짜 실내도 정말 깨끗합니다. 와, 진짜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죠? 이 차는 이제 거의 10년 된 차량이잖아요. 그런데 진짜 깨끗해요. 뭐 흠집이 하나도 없어요. 핸들도 그렇고 버튼도 그렇고 상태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. 뭐 공간은 뭐 말할 수 없이 넓고요. 그러니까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실내 인테리어는 화려하진 않습니다. 그냥 심플하다는 거. 그러니까 미국 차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약간 좀 심플해요. 그러니까 실용주의. 그러니까 자동차의 개념은 그냥 잘 가고 잘 선다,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편안하다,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화려하진 않습니다. 제가 시운전 한번 나가볼게요. 이 차가 이제 상당히 큰 차량인데 생각보다 연비가 좋아요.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아, 야, 기름 너무 먹지 않겠냐? 뭐 당연히 일단 크니까 많이 먹을 수밖에 없는데, 와, 근데 이거는 진짜로 진짜 잘 나가고 굉장히 부드러워요. 네. 혹시 포드 익스플로러를 내가 생각했다 사시려고 굳이 예, 아주 좋은 차를 사실 필요 없이 이 정도만 해더라도 정말 앞으로도 오래 타실 수 있어요. 7만 밖에 안 뛴 차니까요. 그리고 눈비 올 때 아예 뭐 끌고 나가지 않으셨으니까요. 진짜 차고지에서 그러니까 하체가 떠보시면은 누유도 없겠지만 이 녹슨 자국이 하나도 없습니다. 예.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, 정말 조용하고요. 하체 소리 전혀 없습니다. 미션에 대한 변속도 굉장히 좋고 힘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아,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예, 보시면은 바로 사실 것 같아요. 예. 그만큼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정말. 지금까지 저와 함께 포드 익스플로러 3.5 리미티드 4륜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 뭐 너무 많습니다. 또 너무 많이 알려져 있고요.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본 익스플로러 중에서 가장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이 차가 마음에 안 들어도요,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